아주 큰 분출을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도니 버밀리언, 버리디아 프라임 궤도에서 전해드립니다. 한때 아름다웠던 휴양 행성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저희 쪽 지진학자 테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요.
나쁜 남자야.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분출이 드디어 끝난 것 같습니다. 사령관들이 작업을 재개하는 모습을 함께 지켜보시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유엔엔 지진학자 테리에 따르면 행성에 남은 시간은 이제 사 분이라고 합니다. 어, 테리, 당신 말이 맞는지 한번 봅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아들었습니다. 걱정 붙들어 매
거기엔 건설 못해.
이동.
난 나쁜 남자야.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고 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걱정 붙들어 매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그래서
뭘 도와드릴까요? 하고 말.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아들었습니다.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온종일 짓거릴
건설로봇 준비 완료.
<laughs>
열받게 하지 마. 한, 한다. 알았다고. 못 산다고.
아, 통신 상태
의료선에 올라타라.
거기엔 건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이건 마음에 안 드는 걸.
한다면 한다.
아이고나
나쁜 남자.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
통신상
긴급 뉴스입니다. 적 병력이 사령관들의 일꾼을 막으려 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이 진전되는 대로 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업그레이드 끝.
오지랖 넓기. 반드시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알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통신상
행성의 최후까지 사 분 남았습니다. 저희 유엔엔 방송에 계속 채널 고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열받게.
동 뭘 도와?
저놈들이 생각보다 너무 강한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막 들어온 소식입니다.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합니다.
주점에서 잠깐 쉬고 올.
아, 아직은 갈 길이 멀군요.
동맹 기지가 위험해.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안 돼.
난 나쁜 남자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걱정 붙들어 매시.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한다면
저희 쪽 지진학자에 따르면 지금 용암이 맨틀을 뚫고 나오면서 해리, 이건 너무 따분한 과학 얘기잖아. 아니, 이걸 어떻게 읽으라고. 용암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지대를 주목해 주십시오. 거기서 일이 벌어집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시작하자.
감염의 힘은 강력한. 지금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예, 예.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무슨 일이죠?
지원 병력은 시작. 시간 낭비.
우리 병력이 아주 박살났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받게.
마라. 반드시
뭔 일 있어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동맹이 전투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광물이 더 필요해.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요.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드라이브나 좀 할.
마음에 드는
용암 활동으로 흥분한 용암 도룡뇽이 도심 지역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가능하면 좀 더 가까이서 잡은 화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그것밖에 안. 뭔 일이 있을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환경 안정화 장치가
홀쭉이 나가시.
이 업그레이드가 펼치고 있어. 우리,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듣고 있습니다. 아, 뭔말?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일꾼이 제논 수정을 운반하다 사망하는 끔찍한 광경이 펼쳐졌습니다. 모두들 통감하시겠지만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
드라이브나 좀 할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거기엔 건설 못해.
도와드릴까? 저 홀쭉이 나가신.
계속하세요. 예, 대.
뭔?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전투 중이야.
좋아.
뭘 도와드릴까요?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나?
따위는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거기엔 어마무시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음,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날 부르고 있다. 꽉 따라오더라.
작업 개시.
내가
하지만 과연 시간이 충분할까요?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또 지진이군요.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시간 낭비.
올라타라.
통신 상태.
난 나쁜 남자야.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난 나쁜.
통신 상태 이상무. 뭔 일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싫어.
필요한 게 뭐?
하늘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나쁜 남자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번 전투에서 꽤 많은 병력을 잃었다.
중요한 일인가? 나
적과 교전 중이야.
이상무.
시간 낭.
저격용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용암용이 오늘 자치령 동맹들에 의해 무참히 살해당했습니다. 이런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군요. 과연 진짜 불을 내뿜는 괴물은 누구였을까요?
난 괴물이 승리하는 공포물을 좋아하지.